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의 정원오 성동구청장 칭찬글을 두고 선거 개입 의혹을 강하게 제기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 정원오 구청장의 주민 만족도가 구십이 점 구 퍼센트라는 기사를 공유하며 일을 잘한다. 성남시장 시절에 내 만족도보다 높다. 이렇게 직접 평가했습니다. 대통령이 특정 지방자치단체장을 공개 칭찬한 건 극히 이례적입니다. 문제는 타이밍입니다. 내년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정원오 구청장은 민주당 내 잠재 후보군으로 거론되는 인물입니다. 그래서 나경원 의원은 대통령발 사전선거운동, 노골적인 여권 후보 띄우기라고 비판했습니다. 여기에는 최근 민주당 내부에서 서울시장 주자들이 여러 명 뛰어들고 있는 상황도 반영됩니다. 일각에서는 대통령이 정원오로 정리하려는 신호 아니냐는 분석까지 나옵니다. 또 나 의원은 김현지 실장의 이름을 거론하며 이미 낙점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. 반면 대통령실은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. 그냥 성남시장 시절을 떠올리며 일 잘하는 지자체장에게 남긴 일반적 격려일 뿐이라는 입장입니다. 결국 이 논란의 핵심은 하나입니다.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발언이 정치적 메시지인지 아니면 단순한 칭찬인지 선관위 판단이 필요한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